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깊어가는 가을에 뭐 천고마비의 계절, 뭐 오곡백과가 풍성해서 그냥 마음껏 먹고 그 먹고 육체만 살찌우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정신도 살을 찌워야 돼요. 그래서 먹는 것 비례해서 책도 많이 보라 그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천고마비 무엇이 무엇이 먹을 게 풍성한 만큼 머릿속도 좀 풍성하게 채우자. 아시겠어요? 올가을에 책 한 권씩 반드시 사서 책 보면서 맛있는 과일 먹으면서 머리, 머릿속도 지식과 지혜, knowledge and wisdom도 채우고 이 육체도 튼튼하게 채워서 건강한 겨울을 보내도록 지혜를 발휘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아? 자, 오늘 무슨 얘기냐면 <clears throat> 밑지는 장사하지 말자. 아시겠어요? 분산 투자하라. 아마 투자하는 사람들이 뭐 얘기할 땐 꼭 그럴 거예요. 집중 투자하면 손해볼 확률이 굉장히 높다. 어느 한 주식에 투자해버리면 그 많이 폭락해버리면 그냥 깡통됩니다. 그러나 분산 투자하면 <clears throat> 이게 망하면 이건 그냥 남아있잖아. 그래서 집중 투자하는 것보다 분산 투자도 고려해 볼 만한 그 가치가 있다. 그래서 저는 밑지는 장사하지 않는다. 뭘 얘기하냐면 인생 장사입니다. 젊어서 열심히 벌어서 집 사고 장가 가고 차 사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냐 이게. 거기 집중 투자하는 게 집 사고 차 사고 뭐 옷 사고 이거는 노후에 편안하게 생활하고자 하기 위해서 젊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집중한 거예요. 그런데 오십이 넘어서 암이 발생해서 한 입에 다 털어놓은 거예요. 병원비에 다 털어놓은 거예요. 미치는 장사죠. 그래 안 그래? 정신적, 육체적으로 아주 힘든 시간을 보냅니다. 문제는 여기 노후에 건강하게 살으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암 진단을 받고 나서 오 년 생존에 관한 이야기 쭉 나오다 보니까 희망이 점점 없어집니다. 인터넷 뒤져보고 여기저기 얘기를 들어봐도 희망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마음속으로.
우울감이 엄습해옵니다. 그러면 젊은 시절에 여기에 집중한 것에 대해서 밑지는 장사잖아요. <clears throat> 분산 투자했더라면 건강에 내 수입의 오 내지 십 퍼센트를 투자했더라면 노후에 편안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무병장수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오십 대에 암이 걸린 거예요. 건강에 오 내지 십 퍼센트 투자했다면 암이 발생할 수가 없죠. 그러면 좋은 집, 좋은 차, 좋은 옷보다 보통 집, 보통 차, 보통 옷을 입더라도 무병장수를 위한 투자, 내 수입의 오 내지 십 퍼센트 했던 것이 더 wisdom, 지혜롭지 않았겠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무엇이 문제였느냐 하는 거예요. 마냥 백 살까지 살았을, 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게 잘못이에요. 두 번째는 나는 질병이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그런 생각조차도 안 한 거야. 이게 잘못이에요. 세 번째, 남들이 병원 다닐 때 병원비에 대한 세부적인 내역을 물어보지 않았던 거예요. 우리가 보통 암이 발생하면 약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이런저런 부대 비용까지 하고 뭐 이런 거 경제적인 손실이 하면 약 일억 원 정도 들어갑니다. 일억 원 모으기가 그렇게 쉬운가요? 말이 그냥 제가 우습게 얘기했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 털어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약이나 수술로 모든 것을 다 고칠 수 있었지 않겠느냐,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내가 보지 못한 게 있는 거죠. 그게 뭐냐면 질병으로 인해서, 이런 질병으로 인해서 죽은 사람은 내가 못 본 거야. 그러니까 다 살아서 약으로 다 고칠 줄, 고칠 줄 알고 있던 거야. 큰 문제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분산 투자, 야, 내가 뭐 지금 건강한데 그거 무슨 건강식품 먹고 생식 먹고 그거 필요 없어 라고 미래 건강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이 투자할 생각을 하지 않았던 거예요.
살면서 여기 푼돈 한두 푼으로 모아서 집 사고 차 사고 뭐 이렇게 투자했어. 근데 오십이 넘는 어느 순간에 목돈으로 병원비 지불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중병이 발생했어. 중풍이 발생했어. 뇌경색이 발생했어. 그 다음에 뭐 이거 그냥 전신 마비가 됐어요. 편고 마비가 됐어. 그러면 돈 잃고 건강 잃고 인생도 잃습니다. 그러면 결국 손해본 장사잖아요. 노후에 편하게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불편한 거야. 그러면 잘못된 거죠. 젊어서 투자를 잘못한 거지. 한 곳에 집중 투자했다가 결국 손해보는 장사, 그건 밑지는 장사죠. 그래서 젊어서 분산 투자에 물론 집중할 때도 있습니다. 집중과 분산의 운영의 묘를 살리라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은 하루아침에 지켜지는 게 아닙니다. 최소 십 년을 투자해야 됩니다. 십 년. 아시겠어요? 밑지는 장사하지 않으려면 젊었을 때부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분산 투자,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오 내지 십 퍼센트는 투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노후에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정신적, 육체적인 분야에서도 미래를 준비하고 계획해야 됩니다. 정신적인 분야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트레스 최소화, 스트레스를 좀 어떻게 줄일 것이냐 하는 거예요. 미움, 분노, 원망, 용서 할 수 있을 때 적극적으로 해야 돼요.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야. 이 스트레스로 인해서 이 암이 발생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거예요. 발병하고 나면 아, 그거 왜 진작에 하지 못했을까 라고 아쉬움을 토로하지만 이미 강을 건넜어요. 그래서 책 보고 여행하면서 에? 정신 건강을 높이라 이게. 스트레스를 최소화하라 이게. 그리고 육체적으로 육체적으로는 가장 좋은 건 생식이에요. 자꾸만 반복된 얘기지만 오행생식입니다. 자연식이에요. 그리고 이 좋다는 것만 먹는 게 아니라 나쁘다는 거, 이걸 안 먹는 것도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인조식품 이런 단맛을 줄이는 것도 투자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좋은 걸 먹는 것만 투자가 아니에요. 나쁜 것을 안 먹는 것도 투자입니다.
이해했죠? 아, 그래서 가랑비에 옷 젖듯이 여기 집 사고 차 사고 좋은 옷 사고 하는 거 돈 모아서 살려면 십 년 걸립니다. 건강도 십 년 걸립니다. 아시겠어요? 티끌 모아 태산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가랑비에 옷 젖, 맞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작은 건강을 위한 저축하는 행동, 그게 건강에 관심을 갖고 생식과 생채식, 그 다음에 운동하고 하는 거 매일 everyday. 식사는 십 년 놓고 봤을 때 만 구백오십 분의 일씩, 운동은 삼천육백오십 분의 일씩, 이렇게 저축하는 행동이 미래 질병을 예방하는 최고의 보약 효과임을 깨우쳐야 됩니다. 언제? 젊었을 때. 그러면 어떻게 깨우치냐? 이게 바로 평생 학습 효과입니다. 평생 학습을 하지 않고는 이걸 알 수가 없어요. 다 백 살 살 것처럼 아까 문제점 얘기했던 거기에 전부 다 포함이 됩니다. 그런데 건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볼 땐 별거 아닌 것처럼 눈에 띄는 게 별거 아니거든. 저 사람 별거 아닌 것 같아요. 근데 꾸준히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노력했다는 거예요. 아마 제가 여기 이, 이, 뭐, 이 사무실 돌아다니고 그럴 때 사람이 그럴 거예요. 아, 저는 뭐 하는 놈이야? 왜? 나갈 때는 다 완전 다 쓰고 뭐 시험 나는 거 다, 전부 다 다 맞고 그냥 다 두 권 쓰고 다 나가니까 모릅니다. 어떻게 생긴 놈인지도 몰라요. 왜? 벗어보지 않았으니까. 그런데 제 나름대로 생식 먹지, 생식 하루에 한두 끼 먹지, 그 다음에 물 자주 먹지, 찝찝하게 소금 먹지, 또 운동하지, 맨발 걷기 하지, 또 매일 책 보지, 뭔가 시간 나는 대로 또 여행하지, 뭐 이런 것들을 그냥 조금 조금씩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못 봤잖아요. 에? 무병장수라는 거 그냥 굴러오는 게 아닙니다. 또 누구에게나 일어난 일반적인 현상도 아니에요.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이 몸 건강을 위한 노력의 결정체입니다. 십 년의 이런 노력한 결과의 결정체입니다. 무병장수들이. 아시겠어요? 내가 보지 못하는 곳에서 무수히 노력하고 있다는 사실을 내가 못 봤을 뿐이에요. 정리하면 생식과 생채식, 생식과 생채식 요거, 그 다음에 두 번째 물, 소금. 물 자주 먹고 소금 찝찝하게 먹어야 됩니다. 천일염과 죽염으로 만든 음식, 간장, 된장, 고추장, 장아찌, 절임 음식, 새우젓, 젓갈류, 무시 뭐, 뭐 장아찌 다 좋습니다. 짭조름하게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나가서 걸어라. 그리고 자연의 선물입니다. 햇빛, 공기, 물, 바람. 폐 건강을 줘서 환기, 환기시키는 거야. 에어컨만 쓰지 말고. 그래서 오십이 넘어서 밑지는 장사하고 나면 후회만 남게 됩니다. 아시겠어요? 중풍 맞고 뇌경색 맞고 암 발생하고 심장마비 걸리고 전신마비 되고 나서 또 합병증 발생하고 나서 원발병이 속발병으로 진행돼서 이게 합병증이 진행되고 나서 버리적거려봐야 이미 늦습니다. 밑지는 장사한 거예요. 오십이 넘어서 장사 밑천 드러나면 재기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젊어서부터 예방이 최선입니다. 그것은 분산 투자해야 됩니다. 내 수입에 건강을 위해서 오 내지 십 퍼센트는 투자할 수 있도록 분산 투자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왜? 내 인생의 목표가 뭐예요? 노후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소망이고 목표잖아요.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어찌 보면 건강입니다. 그래서 돈, 명예, 권력 이거는 조금 잃는 것이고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아니, 돈, 명예, 권력 다 갖고 있어. 근데 중풍 맞아서 드러누워 있어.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그래서 젊어서부터 예방이 최선이고 미리미리 저축해서 재산 증식하듯이 건강을 위해서 오 내지 십 퍼센트 정도 투자해서 무병장수, 아시겠어요? 무병장수, 행복, 그 다음에 건강하게 행복하게 사는 무병장수를 이루기 위해서 젊어서부터 노력해야 됩니다. 얼마만큼? 만 구백오십 분의 일씩 먹는 것은 만 구백오십 분의 일, 운동은 삼천육백오십 분의 일씩 매일 노력한 결과의 결과물입니다. 무병장수는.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혜롭게 살아가야 됩니다.
장사 밑지고 나서 이제 폐업 직전에 와서, 예? 암, 고혈압, 당뇨, 고지혈에 의한 합병증으로 뭐가 마비되고 뭐가 이런 상태에서 폐업 직전에, 인생 폐업 직전에 무시 후회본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는 생식, 생채식, 그중에 오행생식이 으뜸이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맨발 걷기 운동, 이게 무병장수의 기본입니다. 기본임, 기본임과 동시에 전부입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아시겠어요? 오늘 세상 사는 이야기, 이 집중 투자도 좋지만 밑지는 장사하지 맙시다 하는 얘기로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자기의 미래 건강, 바로 노후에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자기가 살아오면서 집 사고 차 사고 옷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오 내지 십 퍼센트는 분산 투자하는 지혜를 갖자라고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분산 투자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 그래서 자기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투자하는 그런, 어, 한번 생각을 깊이 해보시고, 이게 전부 다 미래 건강이니까 보시고 과감하게 투자를 시작하세요. 그럼 결코 손해보지 않습니다. 여기 밑지고 나서 폐업 직전에 진작에 거기에 투자할 걸라고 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결과를 초래하지 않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미리미리 미리미리 생각하시고 멋있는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